형법도 했죠. 형법도 했고 형사소송법도 했고 민법도 했었고. 민법은 대학교 일 학년 때, 민법 대학교 일 학년 때 했고, 형소법은 대학교 이 학년 때 군대 갔다 와서, 형법은 일 학년 때도 하고 뒤에도 했고, 총론 각론 다 하고. 형법은 그래 좀 들으면 좀 재밌어요. 형법은. <laughs> 깎고 벙어리 먹었네. 왜 벙어리 먹었지? 종족이 별로 안 좋네. 종족이 별로 안 좋아요. 경찰직 준비하면 한국사 영어 하죠. 경찰행정학과 최초로 하면 경찰행정법으로 바뀌고 영어 빠지고. 메카닉인가? 아니네, bionic이네요. 그래도 뭔가 심시티를 하고 있는 거 보니까 친구가 벙커 저글링이 안, 통, 안 통할 것 같은데. 시험 공부하다 새 빠지네. 고생해라. 스타 잘하면 머리 좋대. 그래? 그런 건 아닌 것 같아. <laughs> 많이 하면 잘하는 거죠 뭐. 오버로드 터트리고. 여기 적은가? 어, 이거 보내야겠다. 테란이야? 벙커 박았나? 아우, 벙커 박았네. 아이씨. 벙커를 박았어. 아, 근데 이게, 이 게임 렉이 왜 이리 심하냐?
이번 게임 렉이 장난 아닌데요. 렉이 심해. 중간중간에 자꾸 누가 Alt Tab 누르는 것 같은데. 지커 때리고 난리 났네. 한시테란 잘 못한다. Lurker 조금 빨리 가야겠네. 아싸 공짜배기. 아, 중간에 자꾸 렉 걸리네. 누가 Alt Tab 하는데. 누가 Alt Tab 하노 자꾸. 하나씩 뭐 하는가 한번 봐야겠다. 그래도 우리가 종족이 불리해도 압박을 오히려 넣으면서 지금 뭐 좀 유리하게 가고 있네. 종족이 좀 불리하거든요. 테란이라 가지고. sunken 많이 박았나? 박았겠지? 안 박았나? 박았겠지? 아직 lair 안 올라갔네요. 아, 깎고 잘가. 공부 열심히 해라. 아니, 누가 자꾸 렉을 걸지? 마린 올라간다. Lurker drop 한번 가볼만한데. 입구 쪽에 어그로 다시 옮겨주고. 음. 그래도 압박을 넣고 있네. 한 시가 검, 열한 시가 검은 잘 째고 있다, 그죠? 어떤 놈이 자꾸 중간에 렉을 거는지 몰라도 열받네. 렉 좀 걸지 마시게. 어?
아까 우리 정렬이 또 살짝 미쳤는데 뭐 물어뜯고 난리 났다 또 씨. 아, lurker drop 가봅시다. 좋아 좋아. 사lurker drop이면 안 끝나겠습니까? 어, 봐, 누가 자꾸 중간에 Alt Tab을 자꾸 해. 어떤 놈이지? 열받네. 어떤 놈이 자꾸 Alt Tab 하냐? 삼 센티미터 drop 바로 때려준 다음에 입구 lurker로 수비하고 mutal 가버릴까? 그것도 괜찮은데. 가자. Lurker drop 왠지 뭔가 성공할 것 같은 느낌이다. 빠하. 아우, 작가님, 예, 들어가세요. 감사합니다. 조망 드세요. Lurker drop. 하, nice. 에? 한맛 안 나지? 어? Command 띄우니까 개이득이야. 근데 우리 팀이 열한 시가 잘 커가지고 지금 저, 제 뮤탈 나오기 전에 게임 끝낼 것 같은데. 겁나 잘 컸거든요. 거의 상상 이상으로 잘 커가지고 제가 딱히 뭐 할 게 없을 것 같은데. 두달 갑시다. 또 두달 리스크. 삼 센티미터 드라이브 참 좋아. 방심하고 뚝뚝 가거든요. 수습 좀 더 해주고. 야, 이거 막아주러 오네. 그래도 탱크 좋네. 근데 우리 팀 열한 시 물량이 생각보다 별로 안 나온다 이거.
뭔가 겁나 나올 줄 알았는데. 아닌가? 테란 command center 한번 먹어버릴까? 일단 여기는 끝났고. 생각보다 제 드론이 별로 없는 것 같기도 하고. 자원이 잘 안, 오, 뭐야 이거? 어. 야, 모든 건 니한테 걸려있다. 어? 왜냐면 니가 지금 겁나 잘 쬐거든. 열한 시 저그야. 니가 못하면 우리 다 죽어. 부담을 주놔야지. 그래야 잘하지. 별로 이득이 없다. 잘 컸는데. 테란 임마 다시 크겠다, 야. 다음 뮤탈 나오면 확실히 끝내자. 괜히 애매하게 나갔다가 뮤탈 실패하고 막 이래 되느니 확실히 조지자고. 제가 볼 때 일곱 시만, 저 다섯 시만 조져놓으면 게임은 안 질 것 같은데. 다섯 시가 저기 에이스인 것 같아. 우리 다섯 시 형님, 형님 낭심만 날려놓으면 게임은 안 질 것 같은데. 오, 니도 뮤탈이야. 잘한다 이거봐. 센스가 있어요. spire 날려버리고. 뭐야, 왜, 니까지 왜 그래? Spire 날려고요. 뭐야, 발키리 뭐야 이거? 발키리? 빨무에서? 뭐야 저거? 공격을 하네? 야, 운동설파야. 저기 공격을 잘 안 하거든요 원래. 와, 또 공격을 하네 니거는.
야, 얘는 진짜 운 좋다. 왜 니가 공격하냐? 내 거 잘 안 하던데. 잘 가고. 공격하든가 말든가. 어차피 니가 니 낭심 날라간 거랑 아무 상관없어. 어차피 날라가. <laughs> 어차피 날라간다는 게 중요하죠. 니 낭심 날라간다는 게 중요하지. 어, 발키리 얘 왜 이렇게 공격 잘하냐? 원래 공격 잘 안 하는데. 뭐지? 근데 원래 진짜 발키리가 빨무에서 공격, 저 공격을 겁나 안 하거든요. 그래서 사람들이 빨무에서 절대 발키리를 안 뽑는데. 와, 얘 재수가 좋네. 근데 원래 진짜 공격, 공격을 잘 안 해, 발키리가. 빨무 캔나 풀어주면 절대 안 됩니다. 게임 안 끝납니다. 예. 무슨 말씀이십니까? 빨무 캔나 풀어줬다가는 끝, 끝이에요. 빨무 없어져야 돼요. 빨무 게임이 안 끝나는데요. 전부 포토 받고 다 이길걸. 캐리어 다 가고 아비터 뽑아가지고 게임 안 끝납니다. 뭔 캐나스 풀어줘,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. 큰일 납니다. 풀어주면 빨무 없어질 거예요 아마. 그러면 누가 하노? 그러면 전부 다 입고 맞고 수비만 할걸 그러면.